여러분 오수 소환 비용 좀 내주세요. 오수 새끼 요새 배떼지가 불러가지고, 아 원래부터 배떼지는 불러있긴 했는데 어, 요새 잘 안 올라 그래 자꾸.
오이.
오케이! 형님 빨리 저기 오수 소환 비용 좀 내주세요. 어, 오수 소환 비용 근데 그래프 어디 갔냐? 아이고 형님!
와.
근데 형님 글로 쏘시면 안 돼요. 글로 쏘시면 안 와요. 글로 쏘시면 그냥 제 배떼지 들어가는 거라 가지고 안 와요. 여러분 저기 채워주셔야 됩니다. 알아서 넘기라고 형님. 수수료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형님. 유튜브로 쏘시면 저한테 한 삼십 퍼센트 들어오는데 저기로 쏘시면은 오수한테 구십이 퍼센트인가가 그냥 직방으로 들어가가지고 저기로 쏴주셔야 돼요. 동생아 이것 좀 붙여줘. 야 이거 부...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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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아, 이거 요케레스 내놓으면 팔릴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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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진에는 좀 힘들겠구나. 아니야 동생아 붙여줘. 형 그냥 쓸래.
아니, 이쯤 되면 붙어라 좀. 와. 안 붙는 것도 웃기지 않아요?
이 새끼 지도남이라고 씨.
아니, 저 왜, 왜 이렇게 안 붙죠?
보여줄게. 너 만약에 형이 이거 만약에 원투로 그냥 그냥 끝, 끝내면 어떻게 할래?
저
그러면 starter pack 하나 포기할래?
세 개 중에서 만약에 떨어지면요.
어? 떨어지면 그냥 세 개 그냥 그대로 질러줄게. 왜 쫄? 쫄?
아,
왜 어차피 형이 터질 것 같다며.
아니, 사진 붙죠.
아니 사, 오 그냥 다 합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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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오진을 못 붙인 것도 다 미터 형한테 배웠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전화가 안, 진화가 안 붙는 거지.
원래 끼리끼리 친하게 지내는 거야. 어.
형이 뭔가 걸고 하시면은 안 되더라고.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동생 아끼는 마음에.
<laughs> 널 아끼면은 요케레스가 뭐, 뭐 성능이 좋아져? 와 점심 나가서 먹겠네. 야 아까 번 돈 다 썼어. <laughs> 점심 나가서 먹어야 할 것 같아. 그래도 아직 영 점 일 씨티 아닙니까? 저게 뭐, 뭔 줄 알아? 내가 쿠르투아에다가 팔 조 썼거든. <laughs> 웃음이 나와 지금?
팔 조요? <laughs> 팔 조면 제 구단 가치의 여덟 배. 아, 진짜 여덟 배예요.
아 섭섭하다 섭섭해. 이렇게까지 모든 걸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아직 덜 가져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직 덜 가져갔어요. 더 가져야 되네.
아 난 더 맞아야 된다고?
<laughs>
어? <laughs> 이 새끼가 돌아왔나? <laughs> 너 미쳤어? 너 진짜 넥슨이 보낸 거야? 아 저 그냥 팔까? 짜증나는데 이제 정 떨어졌는데 저거. 아 여러분 솔직히 저거 이제 정 떨어져가지고 못 쓰겠어요. 이 정도로 치다가 안 붙어가지고. 아, 삼십만 쓰자. 안 까불래.
그랜드, 아, 크리티컬 나올 줄 알아.
아 사십만 몇 개 좀 가져가도 될까요? <laughs> 기다려보세요. 제가 오늘 저, 저 새끼랑 끝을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저 친구 붙입니다. 어떻게든 붙입니다. 나 오늘 영 미터 포기하지 않아. 포기는 배추 셀 때 나는 말이다. 아, 자 이제 끝내자. 지금 진화재료만 삼 조예요. 이것까지 하면 삼 조. 아니야 우리 엄마가 그랬어. 쓴 돈 생각하지 말라 그랬어. 십만 원 채, 십만 원 채워 와.
오시는 거죠?
오케이.
저 누나 보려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동생아 끝내자. 아 하나를 덜 샀구나. 아, 잠시만요 여러분. 동생아 나 제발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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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동생아 제발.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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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진짜 찐막 나 이거 터지면 안 할게.
진짜 찐마, 진짜 찐마.
나 이거 터지면 그만할게. 제발 십이조 구천억 끝내줘 제발.
아, 근데 이거 붙을 것 같아.
아니!
괜찮아. 방금 쓴 돈 이십만 원도 안 돼. 너가 이길지 내가 이길지. 넓은 아량을 가지기로 했어. 왜냐면 이 세상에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거든. 자, 사조? 이십만 원이에요? 아, 이십만 원 현질하면 되지. 어. <laughs> 야, 이십만 원에 얼토츠 오지를 준다는데 이걸 참아?
아.
<laughs> 경 일 지아이오 다리 탄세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물러서지 마.
와!
아, 쿠르투아가 문제인 거야? 아, 쿠르투아가 옆에 친구들한테 지금 안 좋은 영향 주는 거야? 자, 이제 오조 썼습니다. 오조? 이십오만 원이면 돼. 이십오만 원 현질 왜 못해? 최근에 찍은 보조 배터리 광고? 그냥 게임에다 다 썼다고 생각하지 뭐. 아, 미안해. 오빠랑 결혼은 좀 늦어질 것 같긴 한데 <laughs> 나 때문이 아니야. 근데 요케레스 때문이야.
요케레스 만나본 적도 없는데. 와, 와!
와! 와이씨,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진화라는 게 어떻게 맨날부터 당연히 터질 수도 있는 거지.
와, 근데 진짜 약간 약간 성 나간다 이제 좀 되니까.
아니, 여러분, 저는 속 나가지 않아요. 전 지금 굉장히 기뻐요. 왜? 여러분은 나중에 잘 붙을 거 아니에요. 뭐 오 점 오조? 삼십만 원 현질에 채울게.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요, 요, 아, 쿠르투아를 한번 빼고 하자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 어?
그 덕배 그때부터 알아봤어요.
우리 보지 말자. 좋은 결과가 없을 것 같거든? 형이 채팅창 보고 얘기해 줄 테니까 한번 반응 맞춰봐봐.
네. 네.
야, 채팅창에 아무 채팅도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 와, 또 터졌나봐. 와, 씨.
아, 진짜.
뭐야, 붙었어? 나이스 와?
와!
짜스!
와, 저게
우리가 문제였나 보다.
아, 저게 문제인가 봐요.
<laughs> 드디어 붙었다, 이 징글징글한 놈. 와,
육진, 칠진도 아니고 오진이잖아요. <laughs>
와, 나 오버롤 이백이십팔 됐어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강력해졌습니다. 이백이십팔. 사조 삭제와 함께 성공한 요진, 요케 오진 축하드려요, 형님. 사조라니요? 오 점 오조예요. 예, 정확하게 얘기해주세요. 금액을 정확하게 얘기해주십시오. 오 점 오조 썼습니다. 저 티피가 말랐어요. 예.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 제 계정에 삼십만 원 현질할 거예요. 왜? 몰라요? 내가 지금 카톡 보내놓으려고. 현닝아, 현닝아 미안해. 오빠가 패키지가 나와서. 야, 언제부터 영미터가 삼십만 원 현질하는 거 힘들어했어? 영미터답지 않아. 그래, 영미터는 그냥 방송 킬 때마다 삼십만 원 지르던 놈이었어.
바로 옆에 계시잖아요. 형 말씀하시면서 계속 약간 떨으세요.
<laughs>
당당하게 말씀을 하시긴 하시거든요. 근데 자꾸 이렇게 좀 떨으셔요. 아, 아,
야, 내가 언제 그렇게 바보처럼 했어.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요키오젠 드디어 붙였네.
저의 저 죄송한데 형, 저 온 지 네 시간 지났는데 밥 먹을 수 있어요 지금?
<laughs>
아니 원래 밥 아니 어제 제가 한 시쯤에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어 그래 보나 한 시쯤에 와라 밥 먹고 형이랑 방송 키자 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음. 아, 그게 왜냐면 빠치코가 그때는 공지가 없었어. 너가 연락 오고 나서 떴어. 이거 원래 빠치코는 항상 늦게 떠.
근데 제가 어제 말씀을 어제 저녁에 라이브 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댓글을.
그랬냐?
네. 형이 어 그래 한 시에 와갖고 형이랑 밥 먹고 방송하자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 그럼 나 한 시에 도착하면은 밥 먹고 형이랑 방송하고 우수 누나 오시면은 이제 처음으로 인사도 드리고 라는 생각을 저는 이제 갖고 왔죠. 근데 일단은 와 오, 오니까 한 분명 한 시간 넘었어요. 제가 도착했을 때가 한 시 십 분이었거든요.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아 형 피곤 어제 방송하셔서 피곤하셔서 주무시는구나. 그래서 좀 기다렸죠. 방송을 키셨어요. 그래서 아 방송 한 한 세 시까지 하겠지? 전 세 시 생각했어요 진짜. 세 시 아니면 네 시 생각했어요. 아 그때쯤 하시고 밥 먹고 그리고 이제 저녁 방송 같이 하시겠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때 이게 웬걸 갑자기 빠친코 겁나 돌리시더니만 무슨 삼만 장인가 만 장을 갖고 오세요. 근데 댓글에 십이만 장을 갖고 오신다는 거예요. 십이만 장이요? 삼만 장도 지금 이 시간 걸렸는데? 와 대단하다 이러면.
그만 뭐라 그래!
나는 그럼 밥을 언제 먹지?
왜 먹어? 너 맨날 집에서 놀기만 한 다음에 밥 먹지 마.
맞긴 하죠. 근데 저 진짜 형한테 뭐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형이 진짜 힘들게 사세요.
<laughs>
진짜 힘들게 살아요 형.
야, 이씨, 그게 쉴드 치는 거냐? 야, 지금 네가 말하는 거 우리 형 이지만 잘 좀 부탁드릴게요. 이런 느낌이었어. 야.
아니 진짜 형 힘들게 살아요.